그리고 한 명의 꿈이 좌절되었으니 우리가 지금 오늘부터 너무 잔인하게 김문수 얘기만 하고 있어요.
아, 네,
한 사람이 사라졌습니다.
예, 계속 얘기했잖아요.
예.
제발 그냥 국무총리나 해라.
예.
네,
당신 인생을 위해서 불쌍해서 조언해 주는 거다.
네.
네.
그렇게 얘기했는데, 자, 나오자마자 바로 자빠졌고요.
네. 네.
MBC의 티베깅이
네. 네.
아,
바로 썸네일로 나갑니다.
자, 반기문 20일보다 빨랐다.
음, 아,
9일 만에 끝난 덕수 상륙작전.
0.45 반기문이죠, 이제.
예.
한덕수는 1 반기문을 못 채웠어요.
예.
0.45 반기문.
0.45 PKN.
네. 그랬더니 자, 저 당은 의리고 뭐 신뢰고 뭐 이런 거 없거든요.
네. 아, 원래 없죠.
없죠.
네.
원래 없어요.
네.
그 전날만 하더라도 김문수 보고 당장 나가라고 목 놓아 외치던 수석 대변인 신동욱.
네. 네. 네.
자, 판이 바뀌자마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덕수 후보는 이제 평당원.
그 당비 내고 가세요. 할아버지!
네.
당비 내고 가시라고.
예, 예.
냉정한 거예요. 자, 너는 이제 평당원이야.
냉정해요.
당비 내고 나가. 이랬더니 곧바로 그동안 경비를 서던 경찰도 그냥 나가버립니다.
음, 네.